오징 오징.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배드워즈의 럭키블럭을 해볼 건데요. 귀여운 제 목소리 잘 들으시면서 우리 쭈꾸. 자, 저희가 도착했습니다. 저는 빨간 팀인 것 같은데요. 아이디를 보여주는 이유는 저를 많이 구독해주시고 좋아해주시라고 네, 보여드렸습니다. 네, 양털을 구매해서 자, 길을 가보겠습니다. 척척척척척척척척척. 오케이, 좋습니다. 자, 여기 계단을 타고 올라가고요. 그리고 저쪽에 있는 물음표 노란색 상자를 먹어볼 겁니다. 바게트 빵이 나왔어요. 이거 바게트 빵은 배고플 때 찹찹찹 먹으면 정말 맛있는 개꿀맛이죠. 자, 갑니다. 촉촉촉촉. 저쪽에 있는 노란색 물음표 상자도 먹을 겁니다. 앵무새 같은 게 나왔어요. 근데 앵무새보단 큰 거 보니까 이게 이름 뭐였더라? 뭐 무튼 자, 갑니다. 촉촉촉촉. 점프가 아주 좋아요. 잘 날아다니죠. 여기 앞에 있는 노란색 물음표 상자도 깨보겠습니다. 뭐 이상한 망치 같은 게 나왔어요. 여기도 깨볼까요? 뭐야, 여기로 순간이동했잖아. 개꿀! 여기 저기 있어. 빨리 죽여버리겠어. 죽여버리겠어. 일단 침대부터 부셔버리고. 뭐야, 누가 나 쳤잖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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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점프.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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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저쪽에 있는 죽여버릴 거예요. 길을 만들어, 길을 만들어라고. 오케이, 좋아. 길을 만들어가지고 죽일 겁니다. 죽일 겁니다. 죽일 겁니다. 망치로는 죽일 수 없으니까 가요. 쳐쳐쳐쳐쳐쳐쳐쳐쳐쳐쳐쳐 죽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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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라. 나이스, 죽었습니다. 예. 여기서 돌검을 하나 살게요. 좋아요. 내 아이디 한 번 더 보셨죠? 쳐쳐쳐쳐쳐쳐쳐쳐쳐쳐쳐쳐 죽어라 죽어라 죽어라. 오케이. 아, 아니 뭐야, 내가 죽었잖아. 에이. 다시 왔습니다. 자, 지금도 제 아이디를 보여드렸으니까 공석 가시면 저를 아는 척 많이 해주세요. 원숭이들이 왜 이렇게 많죠? 아, 한 명이구나. 갑니다 갑니다. Go go go. 여기 있군요. 나이스. 뭐야, 춤추잖아. 나도 춤추고 싶어. 나나나나. 뭐야 이거? 뭔데? 왜 보여주는데? 아, 그래, 갑니다. 쭉쭉쭉쭉쭉. 점프 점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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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척척척척. 죽은 거야 안 죽은 거야 모르겠지만 여기 뭐야 뭐야, 얘 쫓아온다. 검은색 사람이 쫓아오고 있어요. 자, 점프 점프. 자, 도망갑니다. 도망가 도망가. 나는 가진 게 없기 때문에 도망을 먼저 갈 거예요. 일단 여기 침대를 부수고. 뭐야, 야, 비켜. 내가 침대 부셔. 뭐 야 뭐야 호. 아, 다시 갑니다. 뭐야, 이 사람은 투명인간? 이건 뭐지? 곡괭이만 다시 가고 있잖아요. 예예, 죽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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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라. 야자 야자자자자자 짜자자자자자. 이상하게 허공에 칼질만 하는 그런 기분이네요. 베이컨 머리 죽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따라가는데 죽지 않을 것 같아요. 왜 자꾸 따라가는지 모르겠지만 죽지 않을 것 같은데 왜 자꾸 따라가는지 모르겠는데 죽네? 이게 죽네? 뭐야? 에이, 뭐지? 자, 다시 노란색 침대를 부수러 왔습니다. 뭐야, 호, 부셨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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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예예, 노랑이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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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죽어, 죽어. 나이스. 내가 죽였죠. 나이스, 나이스. 개꿀띠. 이제 여기서 또 갑옷을 업그레이드 했어요. 네, 똥색에서 은색으로 바뀌었죠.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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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나이스. 또 죽였죠. 야, 역시 나는 킬러의 제왕이야. 네. 지금 다시 파란색 갑옷으로 바뀌었어요. 은색 갑옷이 더 좋은 거 아닙니까? 이거 뭐야? 이상한 초록 색깔이 뭐지? 뭐야, 뭐야? 어허. 뭐지? 뭐지? 아, 떨어진다! 죽어버렸네요. 자, 다시. 이거 뭐지? 저 뭐예요? 저 똥색은? 똥인가? 저 뭐야? 풍선 타고 날아다니는 거 봅니다. 저도 풍선을 같이 한번 타볼게요. 휴. 요요요. 뭐야? 풍선을 타고 날아갔다가 사람 죽여버리기. 아, 개꿀잼이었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럭키블럭 참 재밌게 해봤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큐티!